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빙하. 여러분 저 요번에 새로 나오는 책 펀딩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좀 뜻밖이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번에 출판을 하면서 목적이 두 개예요. 여기 돈은 없어요. 첫 번째는 이 책을 읽으면 사람이, 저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좌에서 우로 넘어가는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 얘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정치 얘기하면서 이런저런 일을 지금 이미 ING형으로 겪고 있거든요. 근데 저랑 함께 해주신 분들이 좀 뭐라고 조언을 주셨냐면, 그만해라. 정치 얘기 그만하자. 부동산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는데, 제가 아는 그들은 멈추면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추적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보세요. 김건희 여사랑. 거의 이 사람들은 악해요. 그래서 저는 안 밟히려면 오히려 제 영향력을 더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이 기조에서 제가 살아남으려면은 계속 이런 얘기를 하고 국가를 위한 얘기를 하려면은 저는 제 힘을 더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노력을 해야지 그걸 여러분한테 계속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사람들을 넘어오게 해야 됩니다. 넘어오게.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펀딩은 아래 링크 통해서 확인 가능하시고, 펀딩 소개 영상도 링크가 옆에 있습니다. 오늘은 모스탄 대사 얘기 좀 할 건데, 모스탄 대사가 한국에 온 게 어떤 의미인지 자꾸 지금 민주당 쪽에서 이거를 훼손하려고 그래요. 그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모스탄 대사가 한국에 와서 하는 얘기들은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미국 입장에서 모스탄 대사가 와서 헛소리를 하게 되면 개입을 합니다. 헛소리를 하게 되면 그건 미국의 입장이 아니다라고 성명서를 냅니다. 미국은 늘 그래왔어요. 여러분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미국의 입장과 무관한 걸 미국에서 주요 보직을 거쳤거나 하고 있는 사람이 와서 한 적이 있나요? 한국처럼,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하는 짓들을 보면 민주당 그 지지하는 분들 얼마나 수준이 낮냐면 딱 자기들 수준에 맞춰서 하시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냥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한국은 이런 식이잖아요. 대출 규제하고 대통령실은 몰랐다. 위성락도 마찬가지로 동맹을 위해서 힘썼다. 같지도 않고 알맹이도 없는 말에다가 거짓말, 뒤로 빠지기, 방패막이. 이게 그들의 그냥 기본 생활 습관이에요. 역겹죠. 그런데 보수, 자유국가, 미국은 그렇게 진짜 안 해요.
뒤로 숨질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얘기는 미국의 입장이 맞다 아니다라를 밝혀요. 근데 지금 아무 얘기도 없잖아요. 맞다는 겁니다. 모스탄 대사가 하고 있는 얘기는 미국의 입장이 맞다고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지금 모스탄 대사가 한국에 대해서 문제를 삼은 게 부정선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중국, 공산화, 그리고 북한의 인권 문제 이런 거 미국이 단 한 번이라도 저 사람 저거 프라이빗한 거지 우리 공식 입장 아니다라고 한 거 들어본 적 있으세요? 무슨 말이에요? 미국의 입장이라고요. 아, 뇌피셜이라고요? 그럼 이제 거꾸로 여쭤볼게요. 그럼 왜 이렇게 난리예요? 공항에서 모스탄 대사 왔는데 총을 4개를 가진 사람이 체포됐어요. 근데 한국 경찰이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모스탄 대사랑 연관은 없다라고요? 여러분, 우리 상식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모스탄 대사가 입국하는 날 그 시간에 맞춰서 총 4자루를 가지고 잡혔는데 그게 그냥 우연이라고요? 그러면 뭐 이재명이 당했던 일도 우연이에요? 그냥? 그냥 우연이에요. 그날 그냥 술 먹고 어떤 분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것도 뭐 할 말 많지만, 그러니까 자기들 일은 진지하고 남의 일은 아무렇지도 않다? 똑같아요. 이중적이고 주관적이고 객관화를 싫어하고 숫자를 싫어하고 남 탓을 하고 방패를 세우고 말을 바꾸고 거짓말을 하고 선동을 하고 그리고 항상 지저분해요. 똑같잖아요. 모스탄 대사는 미국의 의지를 전달하려고 온 겁니다. 근데 모스탄 대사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인권, 북한의 인권 문제인데, 지금 얼마 전에 제가 게시글을 보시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한테 보낸 서한이 있어요. 정말 이례적이에요. 관세 서한인데 첫 문단에 보소로우 전 대통령에 대한 탄압을 멈춰라, 마녀 사냥을 멈춰라, 인권 문제를 얘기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람을 대하지 말라고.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거 인권 유린이에요. 인권단체는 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제 한국이 완전 맛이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하는 김에 할게요. 이게 인권단체가 아니라 여성단체가 아니라 그냥 알고 보면은 그냥 민주당이에요. 그 자체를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좋은 분들도 계실 거고 좋은 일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선택적으로 나설 거면은 이건 정치 집단 아니에요? 이건 민주당이죠, 그냥. 모스탄 대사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인권 문제죠. 윤석열 대통령 인권 문제, 윤석열 대통령을 신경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 미국이 사람까지 보내서 한국에 내정 간섭을 하냐? 아니에요. 정말 무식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 무식이 흘러 넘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이런 거 알 리도 없지만 한국이랑 미국은 법적으로 방위 조약이 맺어져 있어요. 그래서 주한미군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 목적은 뭐냐? 다른 국가가 아니면 특히 적들이 한국을 건드리면, 침공하면, 공격하면은 미국이 개입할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법적으로 개입할 수 있어요. 야, 무슨 일이 났냐? 여러분, 부정선거는 뭐예요? 부정선거는 중국이 사이버 측면으로 한국에 침투한 거예요. 개입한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중국이 만약에 한국의 부정선거에 연관이 돼 있다면은 이거는 한국을 공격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공격한 세력을 옹호하고 있는 게 민주당, 그리고 그분들이에요. 무슨 말이냐? 빨갱이들이다. 더 얘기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럼 빨갱이들이죠. 빨갱이들의 적이 누구예요? 미국이죠. 그럼 미국이 가만히 있는 게 맞습니까? 오는 게 맞습니까? 오는 게 맞잖아요. 근데 왔는데 벌써부터 왜 이렇게 발악들이에요? 공항에서부터, 그리고 장소를 못 쓰게 하고 계속 태클을 걸고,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와서 되지도 않는 드립을 치고, 민주당에 있는 모든 사람 통틀어서 모스탄만한 사람 없어요. 같은 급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나 여기서만, 방구석 여포, 여기서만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제가 하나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우리 여러분 말고 그분들 지금 모스탄 대사한테 막 하잖아요. 여러분이 모스탄 대사한테 욕하고 비난하고 비아냥거리고 방해하잖아요. 그게 왜 가능한지 아세요? 여러분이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다 받아주니까. 민주당, 이재명, 문재인 이런 사람들은 어떤 언론의 자유조차도 제가 벌써 지금 느끼고 있는데요. 제가 뭐 한번 나중에 다 까볼까요? 저도 지켜야 되는 게 있으니까 그냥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냅두질 않잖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사람들이 얘기하면 다 들었어요. 그거 믿고 깝치는 거예요. 아, 그냥 막 해도 되는구나, 욕해도 되는구나. 만만해 보이는데 이 사람들은 하여튼 특이한 게 뭐냐면 자유를 지켜준 거를 만만하게 여겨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고마운 걸 몰라요. 그래서 나중에 뺏으려고 합니다. 딱 뇌 구조가 그거예요. 자유를 그냥 보장해 준 것 뿐이에요. 그런데 지금 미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미국을 만약에 건들잖아요. 모스탄 대사를 계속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대가가 올 수밖에 없어요. 미국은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왜냐? 미국은 이게 있어요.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 근데 저는 이해를 못 하겠는 게 지금 모스탄 대사를 계속 건드리고 공격하면은 미국을 공격하는 거랑 똑같은데 이거 뒷감당 되겠습니까? 뒷감당 누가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예요. 모스탄 대사랑 트럼프랑 관세랑 전부 다 내려놓고 공격을 하다가 미국 탓을 하면서 친중으로 빠지겠다는 겁니다. 지금 하는 행태가 그래요. 왜냐면 제정신이면 머리가 여기 달려있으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야, 모스탄 대사 건드리지 마. 근처에 가지 마. 와서 한국에서 활동하시게 냅둬. 이게 맞아요. 민주당도. 왜냐? 이게 미국에 다 갈 거니까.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냅뒀다가 미국이 우리를 건드렸다, 개입했다, 공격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지키겠다. 그런데 그래줄 수 있는 국가가 중국이 있다. 친중을 하겠다가 스토리예요. 제가 봤을 땐 딱 맞습니다.
그럼 지금 굳이 왜 그러냐? 지금 중국이 흔들리거든요. 지금 중국이 한국을 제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빨갱이들한테는 지금 중국한테 한국을 건네주면서 가장 큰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시즌이에요. 지금이. 성수기예요. 북한도 지금 가장 누군가를 필요로 하고 있을 거예요. 딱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랑 이렇게 대놓고 두 눈 뜨고 눈싸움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눈싸움 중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민주당 지지하는 여러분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미국이랑 한국이랑 싸우면요, 한국이 손해예요. 왜냐면 미국 없이는 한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지탱이 안 됐을 거니까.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뇌피셜이 아니라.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배운 사람이라면, 공부해본 사람이라면, 국제 정세를 아는 사람이라면, 군사를 아는 사람이라면, 경제를 아는 사람이라면 모르는 게 문제인 겁니다. 중국이 아니에요. 미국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근데 그런 주한미군 나가라, 핵무장 하겠다, 전작권 회수하겠다. 전작권 회수 얘기했다가 지금 포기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렸죠? 며칠 안 걸렸죠. 그것도 미국 한마디에 깨갱한 겁니다. 그런데 뭘 믿고 지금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결국 이런 식으로 가면은 한국 국익에 무조건 안 좋아요. 그런데도 하시는 걸 봤을 때는 한국을 망쳐서 중국 아가리에 쳐넣는 게 목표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모스탄 대사를 계속 방해를 하겠죠. 그거 전부 다 미국에 얘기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이번에 브라질에 보낸 서한 보셨죠? 그 꼴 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도대체 무슨 이유로 뭐라 그랬죠? 모스탄 대사? 부정선거론자? 이딴 이거 좋아하잖아요. 박근혜 때부터 이런 수준 낮은 짓거리들 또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는 미치광이고 모스탄은 뭐라 그럴까요? 부정선거 호소론자예요? 또 이딴 얘기 하겠죠? 해보세요. 윤석열 대통령 때나 넓은 아량으로 가슴 넓게 받아줬지 미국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한번 보세요. 거기 그런 거 없어요. 한국 경찰이 총 쏩니까? 안 쏘죠. 그런데요. 냅둔다고요. 미국은요. 총 쏩니다. 개인의 자유는 있지만 책임이 따르는 곳이 미국이에요. 그럼 미국한테 지금 그 분들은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책임은 다 같이 지자는 거죠. 이게 싫다는 거예요. 너네가 하고 책임도 너네가 지면 난 별로 알고 싶지 않아요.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근데 또 짓거리는 니네가 하고 똥물은 니네가 껴안고 나중에 같이 치우자 이러니까, 야 같은 국민이잖아, 같이 치우자. 이 짓거리 할 게 뻔하니까 이게 정말 화가 난다는 겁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계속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